그제부터 해서 계속해서 인용, 6대2 인용, 찌라시 여러분 이런 게 돌았는데 그런 거 속지 마시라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이건 저번에 저쪽에서 주장을 했었던 8대0 인용 찌라시의 연장선에 불과하고요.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말이 안 돼요. 8대 0이면은 진작 나왔을 거고요. 선고가 이렇게 길어질 수가 없죠. 네, 당연하고 논리적인 이야기고요. 또 마은혁 임명하라고 저렇게 탄핵까지 불사하면서 총리 탄핵시키고 대행의 대행까지 탄핵시키고 여러분 이렇지를 않겠죠. 당연히 그들도 여론에 불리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6대2 찌라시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증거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 부평갑의 노종면 의원인데요. 뭐라는지 한번 봅시다. 어제 페이스북이에요. 헌재 5대3 deadlock 가능성. 그러니까 이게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이 버티고 있다. 이런 뉴스가 SBS에서 나왔는데 그걸 보고 하는 말입니다. 윤석열 석방 후 우려해온 상황. 많이 늦었지만 언론의 위기 진단 기능에 부합한다. 그런데 뭐 결론이 이러냐. 가장 좋은 해법이 있다. 그것은 한덕수가 마은혁을 임명하는 것. 그게 최우선 해법이다. 뭐 이런 말을 페이스북 본인 SNS에 올렸습니다. 이런 글을 남겼어요, 여러분. 이제 좀 감이 오시죠? 그들은 6대2 인용 뭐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5대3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은혁을 밀어붙이는 거예요. 지금 저들에게 마은혁은 없으면 안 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너무나 다행스럽게 한덕수 총리가 임명을 안 해주셨고 지금까지 최상목 대행도 완벽하게 시간 끌어주셨어요. 정말 최상목 대행 정말 잘해주셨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이제 또 두 분을 탄핵할 거다. 이러고 정말 탄핵을 하나의 무기처럼 도구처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페이스북 글만 봐도 지금 5대3, 최소 5대3 아니면 4대4가 맞다는 게 바로 입증이 되는 그런 소식 같습니다. 우리는 계속 여러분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님 응원해야 하고요. 플러스 김형두 재판관까지 올바른 선택 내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해야 합니다. 나머지 4명에 대해서는 그냥 하던 대로 불의한 재판관 플러스 마은혁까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죠. 이제 국민들도 다 알아버렸어요. 헌법재판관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나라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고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믿고 싶지 않았으나 사법부라는 기관에서 이제 법리가 중요한 게 아닌 게 됐구나. 체제가 중요하고 이념이 중요하고 판사가 그 사람이 누구냐가 더 중요한 재판이 됐구나. 여러분 이제 국민들도 알아버렸습니다. 지난 이재명 2심 무죄 때도 그렇고요. 이재명이 그 2심에서 무죄를 받긴 했습니다만 이걸 보고 중도층들이 굉장히 놀랐다고 합니다. 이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무죄가 나올 수가 있느냐. 중도층들마저 놀랐대요, 여러분. 오죽하면 저쪽에서도 좀 떨떠름한 반응을 보일 정도로 완전 무죄라고? 이거는 좀 어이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무죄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 영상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처음에는 3월 14일 날 나올 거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21일 날 나올 거다. 그리고 그 다음에 28일 날 나올 거다. 결국 28일도 여러분 지나갔습니다. 그럼 이제 4월일 건데 4월 4일, 4월 11일 이렇게 있습니다. 과연 정말 낮은 확률이긴 합니다만 문형배 이미선이 4월 18일 날 퇴임이거든요. 4월 18일 임기 만료예요. 이걸 결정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진짜 퇴임할 수도 있어요. 그럼 어차피 6명의 인용수를 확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각이라고 봅니다만 뭐 그 2명이 본인의 안위를 위해서 그럴 결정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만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던지는 거죠. 던지는 거. 나는 이거 못하겠다 하고 던지는 건데 뭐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는 생각을 못하겠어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뭐 헌법재판관까지 했지만 더 이상의 뭐 이런 다른 거는 못할 것 같아서, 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그 둘이 퇴임하기 바로 직전 주인 4월 11일을 윤상현 의원도 말씀을 하셨고요. 이걸 그냥 흘려들을 수 없는 게 윤상현 의원이 정말 많이 맞췄어요. 이번에 한덕수 총리 탄핵소추안 기각 7대1로 기각 날 거다. 이렇게 정확하게 숫자까지 딱 맞췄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4월 11일이라고 말씀하신 거를 그냥 흘려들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렇게 늦어지고 있는데 과연 이렇게 늦어지는 이유가 뭐냐? 늦어지는 게 기각에 좋은 거냐 아니면 인용에 좋은 거냐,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론조사까지 나왔어요. 보시면 뉴스핌 의뢰로 해서 전문기관 이제 미디어 리서치 아시죠? 여기서 지난 26일, 27일에 전국 만 18세 남녀 1000명 대상으로 이제 여론조사를 한 거예요. 여론조사. 질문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선고일이 아직 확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선고기일이 늦춰지면 선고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36%가 탄핵 기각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다. 탄핵 기각에 유리할 것 같다. 그리고 32.9%가 결과에 영향이 없을 것 같다. 또 18.7%가 탄핵 인용에 유리할 것 같다. 그리고 12.4%가 잘 모름. 이렇게 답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그냥 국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기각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누른 거 아니냐, 아니면 민주당에 지지하는 사람이 인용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이거 누른 거 아니냐라고 좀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국힘 지지자가 더 많이 탄핵 기각에 유리할 것 같다라고 답한 거는 맞습니다. 42.4%가 그렇게 선택을 했대요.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자들조차도 이렇게 선고가 늦어지는 거는 기각에 유리할 것 같다라고 하는 게 34.7% 가장 많이 답변했습니다. 인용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다는 24.1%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이 여론조사도 그렇지만 물론 여론조사가 이게 뭐 딱 맞다, 우리가 헌법재판소 내부를 당연히 다 알 수도 없겠지만 당연히 없겠지만 오히려 대구 경북 같은 경우에서는 이 우파 세력이 가장 세다고 할 수 있는 대구 경북 같은 곳에서는 영향이 없을 것이다. 이게 35%로 가장 높았어요. 그래서 이 황태순 정치평론가 이 사람이 여기서 또 말씀을 하셨는데 선고 기일이 늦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추측이 많은데 가장 많은 추측은 인용보다 기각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결이 늦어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김대은 이 미디어 리서치 대표는 보수 진보 진영 가릴 거 없이 윤 대통령의 선고일이 지연되면 지연될수록 정치적 상황이나 여론이 변할 가능성이 있고, 네, 사회적 긴장감도 높아질 수 있어서 판결에 어느 정도 다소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심리가 반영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앞에서 8대0 인용 찌라시 이런 것도 나왔는데 그 당시 여러분 뭐라 했습니까? 박지원 이런 사람들 나와서 3월 14일까지 선고 안 하면 나라 뒤집어진다. 나라 뒤집어진다 그랬어요. 이거 실제로 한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했고 또 28일까지 안 하면 뭐 어쩌고 어쩌고 저쩌나. 민노총 같은 경우는 26일까지 선고일 기정 안 하면 총파업하겠다. 지금 그렇게 여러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 이 상황을 보고 저희 쪽과 저쪽 어느 쪽이 더 급해 보이십니까? 누가 선고를 이렇게 재촉하고 그러고 있습니까? 100% 여러분 저쪽이에요. 물론 우리 쪽 우리 시민들은 아 이게 너무 길어지니까 좀 힘들고 지금 12월부터 계속 이렇게 여러분 밖에 나와 계신 분도 계시고 뭐 저도 그렇지만 12월부터 계속 이렇게 힘들게 <laughs> 지내셨던 분들이 많은 걸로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오히려 급할 게 없어졌어요. 이제 우리가 급할 게 아니에요. 우리는 조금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방심하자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 선고가 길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각 상황이 기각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는 그런 상황이 담겼다고 봅니다. 여러분 만약에 진짜로 이 지지율이 이렇게 높아지기 전에 만약 선고를 그냥 땅땅땅 때렸으면 진짜 인용 나왔을지도 몰라요. 지금 뭐 정형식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이렇게 한덕수 총리 먼저 이렇게 나와 7대1로 나왔는데 이러한 일이 없었다면, 윤석열 대통령님의 구속 취소가 안 나왔었다면 여러분 그땐 정말 인용이 됐을 수도 있어요. 진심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물론 여러분 이재명 무죄가 나오고 이렇게 뭐 저쪽에서 지금 신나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 상황에서도 지금 또 많은 또 법무부 장관도 나올 수도 있고요. 선고일이. 물론 저는 지금 4월 11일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만 그 전에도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 상황에서 여러분 선고 기일이 늦어지는 건 우리가 급하게 생각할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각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라도 저도 생각하고, 결과에 영향이 없더라도 그건 무슨 뜻이에요? 만약 3명이 진짜 SBS 보도처럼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정형식, 조한창, 김복형 재판관이 버티고 있다면 그들이 인용을 하기 위해서 이 3명을 설득할 거라는 거죠. 설득하겠죠. 당연히. 만장일치가 이쁜 그림이 나오니까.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기일이 늦어질 수는 있겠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 세 분에게 계속해서 서포트하고, 뭐 서포트라는 게 우리가 뭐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거라기보다는 계속해서 응원해주고 그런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 분이 기각 의견을 고수할 수 있도록, 이런 기각 의견을 고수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끝까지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 어제 좀 나온 특징적인 뉴스가 있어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최윤범 회장 고려아연이 주총에서 승기를 잡았고 법원과 MBK가 영풍 가처분을 기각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조금 한시름 돌 수 있는 그런 소식입니다. 한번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MBK와 영풍은 지금 고려아연 경영권을 두고 현재 싸우고 있는 세력 중 하나입니다. 이들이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낸 이유는 주주총회에서, 어제 주주총회가 있었죠. 자신들에게 불리한 안건이 올라가는 것을 막거나 자신들의 입지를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였습니다. 네. 그런데 법원이 그 신청을 기각했다는 건 MBK와 영풍 측이 원하는 방향으로 고려아연의 의사결정을 막을 수 없게 됐다는 뜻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MBK와 영풍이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요. 이것을 기각했어요. 이 가처분 신청을 낸 이유는 주주총회에서 본인들의 불리한 안건이 올라올까봐 그걸 막기 위해서 이게 가처분을 냈는데 법원이 그걸 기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려아연을 지키려는 우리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님과 뭐 많은 분들이 좀 약간의 한숨을 돌린 상황, 그 정도로 볼 수 있으면 됐겠습니다. 지금 고려아연 주주총회가 막 정말 어제 막 2시간 지연되고 막 파행까지 뭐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그랬는데, 이 주주총회라는 게 회사의 큰 의사결정을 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고려아연이 정말 중요한 기업이고 우리나라 또 정말 미국의 어떤 방위나 반도체나 배터리나 이런 것에 가장 어떻게 보면 인듐과 여러 가지 광물을 생산해내는 정말 중요한 기업인데요. 이걸 지키려고 지금 미국 국무부까지 막 나서고 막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 이 MBK라는 곳이 이거를 경영권을 뺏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적대적 M&A죠. 이거 뭐 뺏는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것도 기업들의 한 방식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MBK와 영풍 그리고 고려아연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총회가 정상적으로 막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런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쪽에서 법적 문제를 걸고 넘어지거나 이사회 구성에 반발하면서 물리적으로 회의를 좀 진행하지 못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아무튼 여러분 지금 이 가처분 신청이 기각이 나와서 앞으로 뭐 주총이나 이런 데에서 조금 그래도 좋은 소식이다, 한숨 돌릴 수 있는 그런 소식이고요. 그리고 국민연금조차도 고려아연의 손을 들어줬어요. 이사를 19명으로 제한하는 안건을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아, 고려아연 정말 지켜야 됩니다. 정말 소중한 기업이고요. 이거 없으면 우리나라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고려아연 상황을 그래서 쉽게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지금 고려아연을 두고 싸우고 있는데 법원이 MBK와 영풍이 법원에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결정해달라, 쉽게 말해서 이렇게 가처분 신청을 했는데 법원이 기각을 했고, 이제 고려아연 측이 유리해진 거죠. 여러분 그랬는데 단기적으로 이게 뭐 100%로 다 해결됐다 그런 말은 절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는요, 고려아연 측에 유리해진 상황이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하지만 주주총회가 뭐 이렇게 좀 잘 안 되고 막 이런 뭐 좋은 주주총회에서 좋은 소식이 있었다 하더라도 경영권 분쟁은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아직 끝난 싸움이 아니고요. 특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 고려아연을 전략적으로 중요한 기업, 뭐 희귀금속이나 배터리 관련, 그리고 방위사업 뭐 이런 곳에 핵심 공급망으로 고려아연을 지정을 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도 이건 주목하는 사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마무리될지 계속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행인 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가처분 신청이나 국민연금이 고려아연의 손을 들어준 거에 대해서 우리는 일단 한시름 놨지만 계속해서 한주 사기 운동 이런 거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고려아연 이렇게 막 관심이 커지지 않았다면요, 정말 많은 곳에서 이제 보도가 되고 미국에서 고려아연을 직접 언급해주고 우리나라 이 애국 시민들이 한 주씩 사기 이런 운동을 하고 하면서 관심이 높아져서 저는 여러분 그나마 지켰다고 생각해요. 그나마. 이거 아니었으면 MBK나 영풍한테 그냥 그대로 뺏겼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심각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고려아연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 이 앞에서 말씀드린 뭐 탄핵 선고가 길어지는 거, 뭐 고려아연 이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아무튼간 오늘은 그나마 좀 한시름 놓을 수 있는, 막 100% 좋은 소식이라고는 말씀은 못 드려도 여러분 이런 소식 조금 그나마 좀 한시름 놓을 수 있는 소식으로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채널 지속하고 라이브도 하고 영상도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하단 마지막으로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